최고의 gaming 경험을 원한다면 이 백이십사 점 삼 센티미터 사십구 인치 OLED 게이밍 모니터 에스 사십구 디지 구삼공이 바로 그 선택입니다. 초고속 응답속도 영 점 영삼 밀리초와 이백사십 헤르츠의 뛰어난 주사율로 빠른 움직임도 끊김없이 선명하게 보여주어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오일이공 엑스 일사사공의 넓은 디큐에이치디 해상도와 삼십이 대 구 화면 비율은 마치 여러 모니터를 사용하는 듯한 광활한 화면을 제공하여 게임의 세밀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OLED 패널 특유의 뛰어난 색 표현력과 백만 대의 명암비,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구 퍼센트 색재현력으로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며 눈 보호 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합니다. 사용자들은 화면이 크고 선명해서 몰입감이 뛰어나고 속도와 화질 모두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게임에 최적화된 성능과 품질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게이머의 기대를 뛰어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